오늘은 국화 삽목에 대해서, 이 앞에 건 대국이고 그 다음에 이건 소국인데, 대국이나 소국이나 삽목하는 건 똑같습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현직에 있을 때 한 60년 동안 국화 전시회를 매년 했어요. 그래서 국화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데, 시기적으로 5월 달에, 지금 5월 달에 대국은 삽목을 해서 가을에 이제 꽃을 피우는데, 가정에서는 뭐 일찍 안 해도 돼요. 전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삽목하기 전에 일단 잘라가지고, 요거 이제 제가 두 번째 잘랐어요. 그러니까 요 화분 하나면은 몇십 개 만드는 건 문제가 아니에요. 제가 이제 두 번째 자르니까 곁에서 나왔잖아요. 그럼 요걸 또 자른다. 전번에 여기를 잘랐거든요. 제일 먼저 여기를 잘랐어요. 그때 이제 옆에 또 가지가 새순이 나와서 이걸 또 잘랐어요. 그러니까 벌써 하나에서 하나, 둘, 세 개가 나온데 또 옆에서 또 나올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또 나온다고요. 이런 식으로 또 나와요. 그럼 이걸 또 삽목을 하잖아요. 이렇게 자르잖아요. 그럼 또 나와요. 그러니까 요 화분 하나에 대국인데 뭐 5, 60개 만드는 건 문제가 아니에요. 그래서 전시한다고 뭐 1000개, 2000개 할 때 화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대개 하나, 두 개만 있으면 되는 건데, 그래서 대국도 마찬가지로 초보는 전번에 이제 허브, 민트 허브에 대해서 삽목을 했었는데, 대개 새끼손가락 하나 정도 길이에 자르라고 그랬죠. 그 초본인 경우에는 거의 다, 그러니까 6cm 내지 뭐 길게는 9cm. 그래서 잎을 다듬고, 여러분들은 초보니까 자신이 없다, 그대로 꽂아서 좋은데, 요거를 잎을 이렇게 잘라 가지고 그 다음에 바로 삽목하는 것보다는 길게 잘라 가지고 아니면 이렇게 해서 묶어 가지고 물에다가 한 2시간 정도 담갔다 하면은 완전히 거의 국화는 실패한 건 없어요. 이 소국도 마찬가지예요. 잘라 가지고 물에다 담궈 놨다가 이제 삽목을 하는데, 이파리가 너무 많으니까 반 정도 삽상에 들어가거든요. 반 정도를 꽂아야 되니까 그 밑에 있는 거는 그냥 손으로 따지 말고 이것도 짜고, 그 다음에 자신이 없다 그럴 경우에 이렇게 해서 삽목을 한 겁니다. 그럼 요게 요 앞에 있는 소국이 제가 이제 3월 초순에 삽목을 한 건데, 이게 다 뿌리가 내려서 옮겨 심을 때가 지났잖아요. 다 뿌리가 내렸잖아요. 이게 소국이고, 그러니까 소국을 그대로 기르는 게 아니라 대개 아파트나 이런 가정 화단에 보면 소국이 굉장히 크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대개 이제 5월 한 10일 전후에 가지고 한 10cm 정도 넘겨놓고 잘라요. 이게 그거예요. 가정의 하단에 있는 걸 잘라가지고 잘라가지고 위를 잘라서 삽목을 해요. 그럼 위만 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중간에도, 그럼 여기 반 정도는 삽상에 들어간다고 그랬으니까 이것도 이렇게 잘라야 되겠죠? 근데 좀 자신 없다. 그럼 이것도 이렇게 해서 꽂아요. 이게 전부 그거예요. 이게 일주일 됐어요. 일주일 됐는데 뭐 거의 시드는 건 없잖아요. 대개 3주면 뿌리가 내려요. 3주 정도면. 이 앞에 거는 이제 대국이고, 대국. 요거를 처음에 삽목한 게, 자른 게 요거예요. 잘라 꽂은 게. 이제 뿌리가 이제 조금 나기 시작하죠. 아직 2주 조금 지났으니까 2주, 3주 정도 되면 이제 뿌리가 많이 내릴 거예요. 뿌리가 아직 안 내렸네. 요 안에 거는 이제 뿌리가 많이 내렸죠. 이렇게. 같은 시기에 한 건데 앞에 거는 대국이고 이제 뒤에 거는 소국이고, 요것도 이제 뿌리가 속에서 많이 내렸죠. 이렇게 뿌리가 내렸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삽목하고 나서 제일 중요한 게 물을 흠뻑 주고 그늘에다 놓는다. 그늘에다. 그럼 저는 스티로폴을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데 왜 스티로폴에다 했냐? 이걸 어디에? 여기다 비닐을 씌워놓은 거예요. 그러면은 온도도 높아지고 그 다음에 물을 자주 안 줘도 되고 시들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. 요 뒤에 있는 거는 제가 이제 어디 대학교 강의하느라고 뒤에 있는 건 민트인데 요거랑 요거랑 똑같이 한 거예요. 같은 날짜. 근데 얼마나 빨라 이게 이파리가 뿌리가 다 나왔잖아요. 요거는 시기적으로 좀 늦죠. 더 먼저 했어야 되는데. 그럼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심고 삽목을 또 해요. 요걸 잘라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요거 이제 화분에다 심었고, 그 하나만 쭉 나오면 <clears throat> 보기가 그러니까 잘라서 요것도 어떻게 해요? 한 5, 6cm니까 여기 자르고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삽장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반 정도 꽂아 거의 뭐 100% 뿌리가 내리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은 실패한 건 하나도 없잖아요. 실패한 건 하나도 없잖아. 앞에 소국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대국도 마찬가지고, 실패란. 그러니까 줄기를 이렇게 이제 중간에, 이건 중간에 자른 거야. 중간에 잘라, 이렇게 하나만 자르지 말고 밑에 중간을 잘라도 또 중간에 이렇게 많이 하고 싶으면, 이렇게 많이 하고 싶으면 이 중간. 그러니까 이 줄기에서 뭐 3개, 4개 하는 건 문제가 아니잖아.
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제가 이제 어디 갔다가 엊그저께 보니까 대국이 그 어느 화단에 심겨져 있더라고요. 대국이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줄기 하나 잘라다가 지금 이제 꽂은 거예요. 이제 품종은 모르고 이제 대국이라 이파리 보면 저는 다 알으니까 대국이라는 건 알죠. 그래서 국화는 가을에 피는 건데 요즘 새로 나온 소국은 월동이 안 돼요. 옛날 국화는 월동이 되는데, 근데 대국은 이제 다 이제 월동이 되는데 그 대신 너무 추우면 안 되는 거고. 그래서 나중에 이제 뿌리 내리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다 보셨으니까 국화는 뭐 잘라서 꽂기만 하면은 뿌리가 내린다 하는 것은 다 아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대국이건 소국이건 삽목하는 요령은 똑같다. 그러니까 곁순 내는 거는 나중에 이제 순 내는 거. 그러니까 하나를 삽목했는데 거기서 어떻게 5개, 6개, 10개가 나오더라. 순 내는 거. 그러니까 하나에 한 대를 내는 거는 쉬운데 지금 꽂으면은 나중에 1m가 넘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순을 집으면은 처음에 3개, 그다음에 또 집으면 6개, 12개, 3번, 4번만 집으면 한 15개, 16개 만드는 건 개수 만드는 건 문제가 아니죠. 그거는 이제 다음에, 이제 오늘은 삽목에 대해서만 설명드렸고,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, 꼭 그늘을 만들어 준다. 그늘을. 그래서 아침에 충분히 주고, 오후에 한번 살짝 준다. 아침, 저녁으로 확 너무 습할 정도로 하는 게 아니라 아침에는 충분히 밑에 흐르도록, 오후에는 살짝 이파리에 닿을 정도로 물을 준다. 그래서 오늘은 국화 삽목, 대국, 그 다음에 소국에 대해서 삽목을 설명을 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지금 주위에 아파트 주위에 보면 국화는 굉장히 많이 심었더라고요. 그럼 지금 가서 잘라가지고 한 두서 시간 정도 물에다 담궜다가 그 다음날 아침에 한다. 꼭 이런 트레이가 없더라도 여러분들 뭐 컵 뭐 이런 데 있잖아요. 이런 데 뭐 이런 데다 직접 꽂아도 되는 거거든요. 뭐 할 때는 굉장히 많죠. 이상입니다. 잘 이해했으리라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